모두 하나님 영광을 감사를 드리며 이 이웃들의 마음을 다 하나님 그 슬픔을 다 헤아려 주시고 또 홀로 쓸쓸히 가는 우리 장두석 성도 이 영혼을 하나님께 의탁하오니 받아주시고 하나님 영혼을 위로하여 주시옵소서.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. 아멘.
네, 개그맨 김용TV 개그맨 김용입니다. 지금 장두석, 두석이 형 발인 끝나고 보내드리고 지금 가는 길입니다. 두석이 형 이제 아픔 없는 곳에서 편히 쉬시고 거기에 또 뭐 김용건 형, 양종철 형과 잘 지내면서 영면하시길 기원하겠습니다. 그동안 또 형이 남겨놓았던 작품 부채도사 시커먼스는 우리가 다 기억을 할 것이고 형이 또 우리 코미디 발전을 위해서 했던 모든 거를 잊지 않겠습니다.
어린이 보호구역에 진입했습니다. 서행하세요.
다시 한번 우리 두석이 형 이제 아픔 없는 곳에서 편히 쉬시길 바라면서 삼가 고인의 명복을 빕니다.